지금까지 배운 생명 존중 활동 전략을 잘 기억하며 퀴즈를 통해 연습해 봅시다. 이제 여러분은 생명지킴이가 되기 위한 기초과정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S-생명지기 교육은 기초과정으로 오프라인 교육에 참여하시면 생명존중 활동 전략의 자세한 내용과 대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자살 예방에 대한 다양한 교육과 정보를 원한다면 문자 수신에 동의해 주세요.
생생하게 포착하기, 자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말, 행동, 상황의 변화를 포착해 주세요.
명확하게 물어보기. 자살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물어봐 주세요.
존중하는 태도로 들어주기, 예, 비난이나 조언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들어주세요.
중요사항 전해주기. 자살 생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전문기관을 알려주고 동의받아 연결해주세요.
서울시 생명지킴이 여러분, 이웃이 가장 이제 소중한 저희의 자원이자 힘인 것 같아요. 어, 코로나 시절에 뭐 이웃이 백신이다, 시민이 백신이다 이렇게 많은 얘기를 나눈 것처럼, 어, 그래서 시민들이 외로운 분, 절망하고 계신 분, 어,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에게 따뜻한 격려와 응원을 함께 해주는 이 생명지킴이, 어, 생명지킴이 활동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어, 여러분들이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손을 내미는 일은 한 사람의 삶을 일으키는 일. 작은 관심과 실천으로 생명을 구하는 역할을 이제 여러분이 함께 해주세요.